쓰는 직업을 가지고 계신 수많은 작가님들에게 너무 쑥스럽습니다. 제가 작가라는 소리를 듣는다는 게. 근데 이 자리에서는 뭐 책을 쓴 사람이니까 작가라는 말이 맞겠습니다만 제가 뭐 평생 살면서 뭐 한 권 이상 더 쓰겠어요. 저는 이게 거의 처음이자 마지막 책 같고 모르죠. 자기 앞날을 또 함부로 예단하는 게 아니니까. 그리고 출판사에서도 저는 이제 출판사에서는 이제 항상 작가님과 상대를 했기 때문에 저를 작가님 작가님 하는데 제가 절 부르는지 모르고 딴 데 봤거든요. <laughs> 저는 배우라는 호칭이 또는 영화 감독이라는 호칭으로 살았기 때문에 조금 받아들이겠습니다만 좀 쑥스럽긴 합니다. 이 자리에서는 책을 쓴 조일필이지만 책을 쓴 작가로서 이 자리에 서게 되는데 제가 뭐 질문 하나 좀 드리고 싶으면 여기 제가 워낙 최근에 언론인분들하고 많이 안 만나봐서 여기 오신 분들은 대부분 출판에 관련된 기자님들이신가요? 아니면 뭐 영화 쪽에 관련? 반갑습니다. 기대를 많이 하고 왔습니다.
그렇다면.